아파트입니다. This stop is 구로 중앙 라이프스타일 화원 웰케어 센터. 이번 정류소는 신동아 미래지움 아파트입니다. 다음
아, 잠깐만.
야, 여기 오니까 아보카도도 먹고 싶더라.
갑자기?
어, 여기 와야만 먹을 수 있잖아.
어,
튀김 맛있겠네. 야, 떡볶이도 근데 맛있다.
맛있어?
응. 뭐야? 떡도 맛있어.
아, 그래?
그때 거기보다 훨씬 나, 신당동 거기보다.
아, 거긴 진짜 맛없더라.
그 체질이 변한 거야.
음.
아니 그 앞에 뭐 게장. 아, 네네네. 야, 쬐깐하다.
아, 나 이거 확 안, 안 젖혀서 그런가 봐.
개 귀여워, 꿀벌. 이야기. 가격 같은 것도 올려줘. 사람들 궁금해하잖아.
즐거운 쇼핑 되세요.
나 편집하고 이거 제일 싫어하지. 나 심지어 지금 학원에서
어, 그러네.
근데
가면 더 있어.
딱 남자 애기들 방이다. 남자 초등학생, 중학생들 방.
야, 초등학생이 이렇게 살면 고급지지.
꽤 괜찮네.
하나 딱 버리시고. 어머, 거기 이쁘다. 이런 거 두고 싶다. 티비 밑에다가.
짱 귀여워.
와 함께한 샐러드와 샌드위치를 드시고 함께 이케아 레스토랑입니다.
안녕하세요.
이케아 레스토랑을 주문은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걸 알려드릴게요.
승우야, 깨치기 하면 안 돼.
어, 이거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맛있겠다.
이 빵도 두 개가 포함인가 본데? 유튜브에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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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야, 케첩 내가 두 개를 퍼왔거든? 준우가 여기로 옮겨.
벗어봐. 유튜브에 나오게. 예쁜 모습 그렇게만 못 나와.
샐러드와 샌드위치를 드시고 함께
안 태워줄 거야. 빨리 똑바로 해, 승우. 그렇게 하면 똑바로 안 되지. 빨리 끼세요. 젊은 애들은 꼭 술 먹을 때 술 게임 하잖아. 너 거 중고로 알아보려고 했지. 너 거도 고프로야?
아니, 이건 오즈모 포켓.
근데 고프로보다 그걸 많이 써?
고프로는 이렇게 달고 다니는 사람들 거의.
아, 오빠가 사달래 하면
하나만 더 해주실래요?
뭘 사야 돼?
안녕하세요.
이백 원이 부담.
많이 나오네?
마이가 너무 많이 먹었다. 그게 아니라 이게 너무 확대 컷으로 잘못 찍었어. 너무 많이 먹었어. 하는 거 아니야? 이거 이제 지났니 이거?
쟤 릴스 하려고 그러지.
하나, 둘, 셋.
짠.
왜? 진짜 이럴 거야?
왜?
뒤로 이렇게 빼줘야지.
알았어.
아.
다시.
아니 그리고 여기. 자, 하나 둘 짠하면 짠하고 뒤로 빼.
응.
하나, 둘, 셋.
짠.
이거 먹으면 돼. 아우. 야, 너 내 거 먹어봐. 맛있어? 미쳤지? 너무 맛있다.
그치, 맛있지 이거?
응, 이거 너무 내 스타일.
미나야. 피클 같은 건가 봐.
너무 메마르게 와 있니?
기분이 나빠서 민지한테 물을 받아서 뿌린 거야.
음.
어머. 근데 민재도 키가 작은 편이 아니니까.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. 오빠가 야, 이거 다시 새거 먹어. 데펴서. 그대로 넣고 계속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?
몰라, 뭔지 몰라.
아이피가 계속 달라져야 돼.
그러니까 내가 브이피엔 너무 재밌네. 또 하고 싶다.
다음에 또 만나면 만날 때마다 하자.
어, 재밌다.
만날 때마다.
만날 때마다. 어차피 크게 부담 안 되잖아. 만 원이니까.
어, 만 원이니까.
어.
저거 예전에 했어. 뭐? 예전에 했어. 그 우레탄 갖고 와가 싸웠어. 그 에어컨 구멍 뚫는 데 있잖아. 베란다. 거기 구멍 이랬었잖아. 이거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다.
사이다 맞아. 이건 다른 사이다.
젤라또 아이스크림.
아, 빵 있는데.
민트 초코. 아니, 돌잔치 하냐고.
생일 축하합니다. 불러. 사랑하는 보선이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
너무 비싸더라고.
한 마리 가지고는 안 되겠는데.
그러니까, 와, 너무 귀엽다.
얘 이름이 뭐야? 얘? 이쁜데 이름이? 사람들이 아이키 닮았다고 하는 그거지?
이거 뭐 부르는 게 값이야? 미친 거 아니냐? 이 화병이 백만 원이라는 소리야?
그러네.
화병 너무 이쁘다, 근데.